포스트 차이나 세계의 공장? 바로 세계 산업계에서 인도를 부르는 말입니다. 젊은 노동력을 보유한 데다가 경제 규모도 커 높은 경제 성장성이 기대되는 곳이죠. 이로 인해 인도 시장에 진출하는 국내 기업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기업 출장지로 떠오르는 나라, 인도를 소개합니다. 인도 경제가 비상하고 있습니다. 인구가 무려 14억 4천만 명에 달하는 인도는 지난해 중국을 제치고 세계 1위에 올랐어요. 중국 인구가 2021년 이후 지속해서 감소하는 반면 인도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 향후 경제 성장력과 소비력은 더욱 높아질 전망이라고 하네요. 인도는 일찍부터 저렴한 인건비 등을 기반으로 세계 제조의 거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친기업 정책으로 외국 기업 투자 환경을 개선해 진입 문턱을 낮췄죠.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시장으로 주목받는 만큼 인도로 향하는 기업 및 출장자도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2023년부터 본격적으로 인도 출장 및 방문이 재개됐는데 코로나 팬데믹 전보다 1.5배 늘어난 수준이에요. 확실히 엄청 많아졌어요. 인도의 주요 출장 지역으로는 델리, 뭄바이, 벵갈루루를 뽑을 수 있어요. 델리. 델리는 역사적으로 여러 왕조가 거점으로 삼았을 만큼 지리적으로 중요한 도시이자 인도의 정치, 상업 문화의 중심지입니다. 우리나라 주요 기업들이 가장 먼저 주목한 도시로 약 170개 다양한 업종의 국내 기업들이 진출해 있다고 해요. 또 정부기관, 대사관, 여러 국제기구의 본부가 위치해 있어 정치적, 외교적 목적을 가진 출장자들도 많이 방문한다고 합니다. 뭄바이. 뭄바이는 전통적으로 아라비아의 무역의 중심지로 활발한 상업이 이루어지는 도시입니다. 수많은 인도 대기업이 거점을 두고 있고 주요 은행과 증권거래소도 자리한 금융도시이기도 하죠. 인도 내 소비 1위를 자랑하며 경제의 사령탑으로 통하기도 합니다. 뭄바이는 볼리우드의 본거지로 인도의 주요 영화 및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집중되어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이로 인해 관련 산업에서의 비즈니스 미팅, 프로덕션 작업 등을 위한 출장이 많다고 하네요. 벵갈루루. 벵갈루루는 인도 남부에 위치한 도시로 현 시점 인도 내 가장 빠른 발전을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글로벌 IT 기업이 밀집한 인도의 하이테크 산업의 중심지이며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이 넘치는 스타트업 생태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실리콘밸리라고도 불리죠. 이로 인해 기술 스타트업 관련 출장의 주요 목적지가 되고 있습니다. 인도는 다양한 문화와 전통이 공존하는 나라이므로 상대방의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인도 출장 시 알아두면 좋을 비즈니스 꿀팁 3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명함을 교환할 때는 반드시 오른손 또는 두 손을 사용해주세요. 손으로 음식을 먹는 인도 사람들은 오른손을 깨끗한 손으로, 왼손을 불결한 손으로 인식합니다. 악수를 청하거나 명함을 건넬 때는 왼손이 아닌 오른손을 사용해주세요. 인도는 우리나라와 달리 고개를 양옆으로 까닥 흔드는 것으로 긍정을 표합니다. 자칫 갸웃거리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으니까 미리 알아두는 게 좋겠죠? 또 인도 사람들은 머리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머리를 신이 머무르는 신성한 곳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비즈니스 미팅 같은 자리에서는 머리를 긁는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6월경부터 9월까지는 인도의 우기 몬순 시기입니다. 이때는 이동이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더위와 몬순을 피할 수 있는 10월에서 3월 사이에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수많은 종교적 공휴일에는 비즈니스가 이루어지지 않으니 사전에 미리 확인하는 게 좋겠죠? 인도에서는 시간에 대한 개념이 상대적으로 유연해요. 약속 시간에 정확히 도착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언제든지 약속이 바뀔 수 있다는 것도 염두에 스케줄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문화의 다양성만큼이나 많은 기회를 제공하는 나라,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나라, 출장지로서의 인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